근데 케어 너무 쌈보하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살짝 복장이랑 그런 걸 바꿀 수 있었다 쳐. 근데 이 정도로 완전 아예 그거를 바꿔버렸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머리 잡지 이거 머리 얹는 법을 유튜브에 엄청 찾아보고 찾아보다가는 너무 귀여워가지고는 했어요. 저거 잼못타 하도 공간이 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 오늘 토요일 아침이에요. 아니 왜냐면 금요일 저녁이랑 토요일 아침이 제일 좋아. 왜냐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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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됐어 됐어. 왜냐면 금요일 저녁부터 이제 주말이에요. 주말 시작인 거야. 공부를 다 끝내놨다면. 그리고 토요일 주, 토요일 아침은 진짜 주말인 거야. 금요일은 그래도 아직 평일이잖아. 아니 그래서 오늘 뭐 하러 갈 거냐면 오늘 썰 하나 풀어볼 건데 오랜만에 키네마스터로 편집을 할 겁니다. 캡컷으로 편집할까? 아니 그냥 오늘 갑자기 잼못타가 끌리는. 아, 그래서 오늘 무슨 썰 풀릴까요? 아 오늘 진짜 좀 어이없었던 썰을 풀어볼게요. 아이고 어디였지? 갑자기 기억나네. 알겠어. 맞아 나 천재야. 아니 제가 저번에 찜질방에 그 오남매랑 갔단 말이에요. 아 저까지! 저까지 해서 오남매인데 다 같이 찜질방에 갔어요. 근데 좀 뜨거운 방에서 좀 침대 되긴 하는데 거기 아주머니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그렇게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 그래가지고는 힘든 사람들은 이제 나갔죠. 덥고 하니까. 근데 물론 저희가 그 저희 같은 이제 그래도 꽤 어린 친구들이 거기 찜질방에서 그렇게 좀 장난? 근데 우리가 뭐 소리 지르거나 시끄럽게 하지 말고 소곤소곤 계속 말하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민폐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진짜 조용히 소곤소곤 안녕하세요. 진짜 이것보다도 작게 말하고 진짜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어떤 아주머니가 심지어 아이폰 끼고 계셨어요. 아, 아니 이어폰에 끼, 아니 끼려는 끼고 있는 게 아니라 아이폰을 손에, 아니 이어폰에 이어폰 같은 거를 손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내가 이해가 좀 안 되는 게 찜질방에서 이어폰을 왜, 그 이어폰 터지면 어떡하려고. 그 뭐냐 핸드폰이랑 이어폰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내 아이 그 주머니가 그러더니 갑자기 우리한테 나가란 거예요. 아 맞다. 여기 아닌데 길. 우리한테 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나갔죠. 나갔는데 이제 아주머니가 나가가지고 저희는 다시 찜질방에 왔는데 뭐 라면만 먹고 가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뜨거운 방에 들어갔죠. 그 제일 뜨거운 방도 아니었어 근데. 아, 제일 뜨거운 방이에요. 아니 근데 그렇게 뜨거운 것도 아니었어. 근데 왜냐면 저는 찜질방 좀 잘 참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이제 힘든 어 특전이랑 이제 다 나갔죠. 다 나갔는데 이제 다 나갔는데 저는 저랑 셋째, 아니 넷째, 아니다 다섯째, 셋째는 저고 다섯째랑 계속 있었어요. 근데 이제 힘드니까 문을 열고 나가면 이제 밖에 시원한 공기 같은 게 나오잖아요. 밖에 나가면 에어컨 틀어주고 시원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장난치려고 나간 게 아니라 진짜 힘들어서 나간 거였는데 이제 저희가 장난치시는 줄 알고 우리한테 계속 뭐라고 하시고 막 카운터 같은 데 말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말했죠. 죄송하긴 한데 저희도 어, 진짜 죄송하고 근데 저희도 찜질을 하러 온 거라서 진짜 찜질방에서 그럼 놀이방에서 라면만 먹고 있으란 거잖아요. 거기 뭐 그 뭐냐 얼음방도 없거든요. 아이스방. 그래서 그 말했더니 사장님이 결국 조금 풀어주시긴 했는데 진짜 계속 좀 뭐라 하시고 사장님도 살짝 못마땅해 하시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뭔가 좀 되게 여러분들이랑 하고 싶은 게 많아. 이게 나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뭔가 좀 녹화가, 녹화? 영상 찍는 게 좀 많이 끌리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어, 분량 조절 실패로 인한 이 탄에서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탄입니다. 아 근데 저 진짜 캐릭터 좀 쌈보하잖아요. 이게 좀 제가 생각해도 좀 신기한 게 캐릭터가 지금 백팔십 도 바뀌었거든요. 왜냐면 예전에 진짜 귀엽고 깜찍 간 그런 키였는데 지금 이렇게 대머리 빡빡이에 살짝 병맛 살짝 그런 느낌으로. 어, 그래서 그렇게 목욕탕 썰은 끝났고 오늘 잼못타 깰까요? 잼못타 솔직히 좀 이지해요. 아니, 잼못타 자체는 쉬운데 그 너무 길어. 그게 좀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근데 기니까 사람들이 재밌어 하겠죠? 솔직히 빡종타는, 아 맞다, 샌드위치. 빡종타 진짜 재밌거든요? 재밌는데 좀 너무 쉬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너무 짧아. 너무 쉬워. 조금만 난이도 up해서, 아, 제작자님, 저 김유빈님 혹시 보고 계신다면 빡종타 쓰리 나오게 해주세요. 진짜 제작 중이실지도 모르겠다. 아, 여기 어디였더라? 여기였어. 백 퍼센트 여기야. 역시 난 천재야. 네, 지금 김유빈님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진짜 빡종타 쓰리 나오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나 여기 못하는데? 에, 오, 됐어. 아, 왜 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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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 여러분, 제가 지금 아직 아침이라 아무것도 안 먹, 안 먹었거든요. 배가 너무 고파서, 아, 여기 안 돼. 배가 너무 고파서 바나나 우유 좀 마실게요. 콩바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어디였더라? 어디였더라? 오랜만에 해가지고 제가 잘 못하네. 어, 아, 잠깐만. 여기가 어디야? 잠깐만. 기대. 진짜 기네. 어, 됐다, 됐다. 아니, 여기 아닌데? 아니, 일단 됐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내일 제삼 차인가요 벌써? 팬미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아니, 근데 로블록스를 제 구독자들 중에 하는 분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애초에 구독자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에, 그래가지고 어... 팬미팅을 제가 로블록스로 해야 되려나? 근데 아, 해야 될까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너무 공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구독자 팔백오십이라서 공약을 지키려 했거든요. 근데 구독자가 오늘 아침에 봤는데 하루가 줄어서 팔백사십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공약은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지금 당장 누군가가 에, 저, 아니 구독을 누른다면 제 손캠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에, 아니 그리고 여러분, 제가 비누계를 시작하려고 해요. 잘했죠? 안녕하세요, 란데. 피를 좀 채운 것 같아요. 에, 지금 최대한 안 맞아야 돼. 오늘 최소 민트까지 가봅시다. 그러면은 삼 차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잼못타 깨기 삼트, 아니 잼못타 도전기. 물론 깨봤지만 잼못타 오랜만에 잼못타 도전기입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지금 얼마나 로블록스를 잘하는지 증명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십 분 만에 이만큼 올라왔어요. 잘했죠? 찐으로. 제가 지금 녹화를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데 지금 녹화 시작, 안돼, 안돼. 녹화 시작한 지 지금 십 분 됐거든요. 십 분 됐는데 이만큼 올라온 거예요. 음, 음, 아까 떨어진 거는 못 본 척 해주시고 다시 시작해봅시다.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초코칩을 하나 먹을까요? 아니면 칸초를 하나 먹을까요? 아니, 그 지금 칸초 그 과자에 이름이 새겨져 있대요. 오백육 개인가 오백사 개 이름이 새겨져 있는데 거기에 이름 제가 그거 먹는 걸 드릴 건데 혹시 거기에 자기 이름 있다 하면 댓글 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 이름은 흔하지가 않아가지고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 말씀으로는 우리 엄마 아빠, 제 엄마 아빠는 좀 이름이 흔한 편, 흔했던 편이래요. 그 엄마 아빠 시대 한 천구백구십 년대? 아니다, 이런 나이가 유추가 되는데 저희 엄마 아빠가 진짜 어리시거든요. 진짜 젊 어리신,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요. 어, 보통 제 친구들 어머니 아버지가 한 사십칠? 사십오 정도 된다고 쳤을 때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지금 한 삼십오에서 칠, 진짜 많아도 사십 안 되는 진짜 젊으세요. 그, 아, 어쨌든 그래서 그 시대 엄마 아빠 이름이 나올 것 같다고 뭐 그렇게 주저주저 얘기를 했는데 지금 살짝 지금 흔한 그 이름이더라고요. 그래도 그 우리 엄마 아빠 이름은 그래도 그 예, 지금보다는 옛날 이름이니까 옛날에 자주 많이 어 많이 에! 많이 하던. 그래서 엄마 아빠 이름은 아직 한 군데밖에 안 물어보긴 했는데 아직은 없는 것 같고, 혹시 여러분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 지금 십오 분 만에 이만큼 올라왔어요. 진짜 깨겠는데 오늘. 아, 당연히 깨야지 깨야지. 제가 그 백예나님 영상을 즐겨보거든요. 특히 고급프렌즈. 아니 근데 뭐 요즘은 고급프렌즈밖에 안 하긴 한데 특히 평화님 나오는 걸 좋아해요. 되게 재밌고 좋아요. 아 잠깐만, 나 축지 못하네. 아 여기 어디였지? 아 자꾸 까먹어. 이래가지고 기억 상실증에 걸려버리겠어. 이게 잘 안 되네. 응? 걸릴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단수의 채널이 떡상해버렸어. 아니 떡상하는 거는 언니가 떡상하니까 좋은데 내 구독자를 따라잡을까봐 너무 무서워요. 아니 지금 영상 몇 개 올렸다고 구독자가 지금 열 명이 넘었어. 열두 명이고, 그리고 지금 제 영상 홍보하는 영상은 제일, 제일 떡상한 영상, 아니 구독자 열 명분이 어떻게 구독, 아니 조회수가 천이 넘는 게 아니 이천이 넘는 게 있냐고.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그래서 그거 이천이 넘는 영상이랑 그 다음으로 떡상한 천칠백 개인가 나온 거 그거 영상 말고는 다 지웠어요. 그래서 결국엔 제 채널을 홍보해주 <laughs> 제 채널 홍보해주는 영상도 지웠습니다. 뭐 게시물을 올리긴 했는데 솔직히 저 게시물 좋아요 제일 많았던 게 열일곱 개인가 할 거예요. 솔직히 아무리 게시물이어도 좋아요가 진짜 물론 무명이긴 하지만, 아니 잠깐만, 그럼 나 좀 천재적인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저를 유명인으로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근데 진짜 구독자 천이 너무 넘고 싶어요. 아 이거 많이 아프던데? 나 피 없는데? 피 없어, 피 없어. 피 댄스, 피 댄스. 사 탄? 아닌가? 오 탄인가? 에서 봅시다. 바나나 우유가 맛있네요. 나 진짜 천재인가? 점프가 막 눌려. 잠깐만. 좀 닦을게요. 보지 묻었어. 바나나 우유에서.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내일이네? 내일 다섯째 생일이에요. 막내. 아니 여러분, 저 진짜 잘못다 깰 줄 몰랐는데 너무 해피하네요. 어, 토미님 들어오셨다. 여러분, 이 토미님이 누구신지 아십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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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구독자예요. 제 구독자예요. 제 구독자라니까요. 진짜 너무 대단하다 사실. 지금 일 년도 안 돼서 유튜브 시작한 지. 아 그리고 저 곧 유튜브 시작한 지 일주년이에요. 해피합니다. 아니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기 잼못타 검정색 아까 했던 그 회오리 두꺼운 회오리 몇 판이었더라? 아까인가? 저기 회오리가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그거 하려고 저는 잼못타입니다. 저것만 진짜 계속 하고 싶어.
그래서 저번에 그 뭐냐, admin 그 일요일마다 준다는 어, 어떤 분이 저 살짝 스토킹 해서 admin 준다는 거 <laughs> 그 있잖아요. 그분이 admin 많이 주셨을 때 그걸로 저도 회오리만 진짜 몇백 번 했어요. 아니 근데 진짜 그거 누구일까요? 누가, 아니 그냥이었으면 모르겠는데 계속 똑같은 시간에 주잖아. 똑같은 매주 일요, 요즘은 좀 안 주긴 하는데 매주 일요일마다 몇 칸이요? 이게 잘 안 보여. 여러분 제가 진짜 깰 줄 몰랐는데 오늘 갑자기 깨게 되네요. 진짜 오늘 그냥 재미로 했는데 잘못 깼어요. 아니 근데 제일 놀라운 건 그것도 지금 이십 분 만에 깼어. 이십 분도 안 됐어요 지금. 진짜 놀랍다. 아니 깬 거는 그렇게 놀랍지 않은데 이걸 이십 분 만에, 왜냐면 제가 평소에 잼못타 때 시간을 막 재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녹화해보니까 제가 이십 분 만에 이걸 깰 수 있었다는 게 놀랍네요. 전 최소한, 최소 한 시간 반 걸릴 줄 알았는데 이십 분밖에 안 걸려. 응. 여러분 이십 분이면은 우와, 근데 한번 깨가지고 배지가 안 나와. 배지 받을 때가 쾌감 제일 좋은데. 아, 재밌게 탈출했으니까 사요나라를 해보겠습니다. 와, 재밌는 잼못타 도전기였습니다. 아니 이건 도전기가 아니잖아. 요코와 키미요 와치래요. 또 매일 간다요. 사요나라 볶음밥 베이컨. 이치카와 키미요 와피대하. 안녕.